어둠이 잠긴 곳에서 비명이 들립니다. 폭설이 휘몰아치는 뉴저지 외곽의 어느 한적한 도로변, 거친 들개들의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죠. 차 안에서 한 여성이 절망적인 눈빛으로 주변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 곁에는 하얀 털을 가진 한 마리의 개가 있었어요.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의 사연은 뉴저지에서 파트너 변호사로 일하고 계신 사라 윌킨스 씨의 이야기입니다. 냉철한 변호사였던 그녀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사라 씨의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라 윌킨스입니다. 뉴저지에서 로펌 파트너 변호사로 일하고 있죠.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전에 그날 밤 숲속에서 들은 소리부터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날카로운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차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였죠. 라디오를 꺼버렸습니다. 들개 무리의 울음소리였습니다. 창밖으로 어둠 속을 응시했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단지 움직이는 그림자만이 스쳐 지나갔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의 소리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이란 걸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때의 저는 그저 피곤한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을 뿐이죠. 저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일곱 시까지 사무실에 도착합니다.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죠. 서류를 검토하고 의뢰인과 통화하고 법정에 서는 것이 제 일상입니다. 저는 제가 선택한 이 삶이 좋았어요. 적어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데이빗은 늘 제게 말했죠. 사라, 넌 너무 일만 해. 인생이 일만으로 끝나진 않아. 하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일은 제게 안전한 도피처였으니까요. 오 년 전 일이 있기 전까지는 저도 평범한 삶을 꿈꾸던 사람이었습니다. 마이클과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었죠. 봄에 결혼하기로 했었습니다. 모든 게 완벽했어요. 웨딩드레스도 골랐고 청첩장도 준비했죠. 그날도 평범한 화요일이었습니다. 마이클이 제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조금 이따 보자라고 말하며 웃었죠. 그게 마지막 통화였습니다. 두 시간 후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마이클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고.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변했어요. 감정을 닫아버렸죠. 로펌에서는 제가 더 냉철해졌다고 말합니다. 의뢰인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사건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이 늘었다고 하죠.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제가 더 이상 감정을 느끼지 않으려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매일 밤 텅 빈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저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늦게까지 사무실에 남아있곤 했죠. 서류더미에 파묻혀 시간을 보내는 게 차라리 편했어요. 주말에도 일했습니다. 동료들은 제가 일중독이라고 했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제가 두려워하는 건 혼자만의 시간이라는 걸. 창밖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문득 마이클의 웃는 얼굴이 떠올랐죠. 하지만 곧바로 다시 일에 몰두했어요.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으니까요. 데이빗은 제가 상담을 받아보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절했죠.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욱 일에 집중했습니다. 매년 승진했고 마침내 파트너가 되었죠. 겉으로 보기엔 성공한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울 때면 가슴 한켠이 텅 비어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보였죠. 그러던 어느 날 깊은 밤 숲속에서 들은 그 울음소리가 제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때는 몰랐죠. 제 인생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거라는 걸. 제 인생이 바뀌게 된 건 어느 평범한 수요일 오후였습니다. 사무실에서 큰 소송건을 준비하느라 며칠째 야근을 하고 있었죠. 피곤에 쩔어 모니터만 바라보고 있을 때였습니다. 데이빗이 커피를 들고 제 사무실로 들어왔어요. 사라, 잠깐 시간 있어? 평소와 다른 데이빗의 목소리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뭔가 보여줄 게 있어서. 데이빗이 폰을 꺼내더니 유튜브 영상을 틀었죠. 처음엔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화면 속의 개를 보는 순간 왠지 모를 끌림을 느꼈어요. 흰색 털에 우아한 자태를 가진 개였습니다. 마치 늑대처럼 날렵하면서도 위험이 있었죠. 진돗개라고 한국의 천연기념물이야. 데이빗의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영상 속 나레이션이 흘러나왔어요. 진돗개는 한번 주인을 정하면 끝까지 배신하지 않습니다. 뛰어난 판단력과 충성심으로 유명하죠. 그 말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데이빗이 말했어요. 너도 이제 누군가와 함께하는 게 어때? 혼자 사는 것도 좋지만. 평소 같았으면 화를 냈을 겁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어요. 진돗개를 키우고 싶어요. 제 입에서 나온 말에 저도 놀랐습니다. 데이빗은 웃으며 말했죠. 뉴저지 근교에 보호소가 있어. 마침 한국에서 구조된 진돗개가 있다고 하더라. 주말에 보호소를 찾아갔습니다. 긴장된 마음으로 문을 열었죠. 보호소 관리인이 저를 맞이했어요. 태백이를 보러 오셨나요? 태백이는 구석에 있었습니다. 다른 개들과 달리 짖지도 않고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하얀 털과 날카로운 눈빛이 인상적이었죠. 관리인이 태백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한국에서 군견 훈련을 받았대요. 주인이 사망하신 후 유기됐다가 미국으로 왔죠. 몇 번 입양됐다가 돌아왔어요. 태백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마치 제 속을 들여다보는 것 같은 날카로운 눈빛이었어요. 저도 모르게 말이 나왔죠. 데려가고 싶습니다.
관리인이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태백이는 까다로운 아이예요. 군견 출신이라 훈련이 필요할 거고 쉽지 않을 텐데. 괜찮습니다. 제 목소리는 단단했어요. 제가 책임지고 키우겠습니다. 그 순간 태백이가 저를 바라봤죠. 그 눈빛에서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입양 수속을 마치고 태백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태백이는 조용히 제 옆을 걸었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차에 태우려 할 때였죠. 태백이가 잠시 멈춰섰습니다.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마치 말하는 것 같았어요. 정말 당신이 제 새로운 주인인가요? 함께 가자. 제 말에 태백이 스스로 차에 올랐습니다. 운전하는 내내 백미러로 태백을 봤어요. 군견 출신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얌전했죠. 집으로 가는 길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태백을 선택한 게 아니라 태백이 저를 선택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 처음으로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지만 태백은 의외로 차분했어요. 새로운 환경을 조심스럽게 탐색하며 제 지시를 기다리는 듯 했죠. 그렇게 저와 태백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죠. 이 만남이 제 인생을 얼마나 크게 바꿔놓을지. 태백과의 첫날은 생각보다 조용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계집은 쳐다보지도 않았죠. 대신 거실 구석 제가 잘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저는 태백을 위해 최고급 사료를 준비했어요. 하지만 태백은 먹지 않았습니다. 그저 멀리서 저를 지켜볼 뿐이었죠. 마치 제가 어떤 사람인지 판단하는 것처럼. 배고프지 않니? 말을 걸어봤지만 태백은 반응하지 않았어요. 군견 출신이라더니 정말 특별한 개구나 싶었습니다. 밤이 되자 태백의 행동이 달라졌어요. 창밖을 응시하며 귀를 쫑긋 세웠죠. 마치 무언가를 경계하는 것처럼. 이상하게도 그 모습이 친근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도 늘 경계하며 살아왔으니까요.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고 스스로를 단단히 감싸고 살았죠. 그날 밤 처음으로 태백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낮고 깊은 울음소리였어요. 마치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것 같았죠. 너도 누군가를 잃었구나. 제 말에 태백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처음으로 제 눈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그 순간 이상한 기분이 들었죠. 마치 거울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태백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 달라진 게 있었죠. 제가 준비한 사료를 조금 먹은 흔적이 있었습니다. 출근 준비를 하는 동안 태백은 저를 지켜봤어요. 마치 제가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려는 듯 했죠. 걱정 마, 저녁에 돌아올게. 사무실에서도 태백 생각이 났습니다.
데이빗이 물었죠. 첫날은 어땠어? 저는 솔직히 답했어요. 아직 서로 알아가는 중이에요. 퇴근길 문을 열자 태백이 저를 반겼습니다. 짖지는 않았지만 꼬리를 살짝 흔들었어요. 작은 변화였지만 마음이 따뜻해졌죠. 저녁 산책을 나갔습니다. 태백은 처음에 제 뒤에서 따라왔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가까워졌죠. 마침내 제 옆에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산책하는 걸 좋아하나 봐. 제 말에 마치 대답하는 것처럼 귀를 움직였어요. 그때 처음으로 웃음이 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소파에 앉았어요. 태백은 여전히 거리를 두고 있었지만 전날보다는 가까워진 것 같았죠. 밤이 되자 태백이 조용히 제게 다가왔습니다. 처음으로 제 냄새를 맡아보더니 발밑에 누웠어요. 그 순간 마음이 찡했습니다. 마이클이 떠난 후 처음으로 누군가와 같은 공간에서 편안함을 느꼈어요. 비록 개지만 태백의 존재가 위로가 되었죠. 다음 날부터 태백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제 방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출근할 때는 현관까지 배웅해 주었죠. 퇴근하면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여전히 짖지는 않았지만 꼬리를 흔드는 정도가 조금씩 커졌어요. 산책할 때는 늘 제 옆을 지켰죠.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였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저는 그런 태백이 좋았습니다. 데이빗이 말했어요. 사라, 너 달라졌어. 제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는 말하지 않았지만 저도 느낄 수 있었죠. 조금씩 마음의 문이 열리고 있다는 걸. 태백과 함께 지내면서 놀라운 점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놀란 건 배변 훈련이 전혀 필요 없다는 거였죠. 처음에는 걱정했습니다. 아파트에서 실수하면 어쩌나 하고요. 하지만 태백은 완벽했어요. 산책할 때만 조용히 이를 보고 집에서는 절대 실수하지 않았죠. 데이빗이 태백을 보러 왔을 때였습니다. 사라, 이런 개는 처음 봤어. 태백은 데이빗을 경계하면서도 예의 바르게 인사했죠. 식사 시간에 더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제가 식탁에서 밥을 먹을 때였죠. 실수로 고기 조각을 떨어뜨렸습니다. 하지만 태백이는 쳐다보기만 할 뿐 먹으려 하지 않았어요. 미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태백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어쩜 저렇게 똑똑한 개가 있을 수 있지? 라고 말하곤 했죠. 특히 산책할 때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발걸음을 멈추고 태백이를 바라보곤 했어요. 먹어도 돼. 제 허락이 떨어지자 그제서야 조심스럽게 고기를 먹었죠. 군견 훈련을 받았다더니 정말 대단한 자제력이었습니다. 주말에는 창문을 열어두고 청소를 했어요. 태백은 제가 청소하는 동안 현관문 앞을 지켰죠. 밥 먹자. 부르면 조용히 따라와서 자기 그릇 앞에 앉았어요. 제가 먼저 먹기 시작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식사를 시작했죠. 침대나 소파에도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개들이 보통 하는 행동과는 달랐죠. 마치 이 집의 규칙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은 제가 늦게 퇴근했습니다. 밤 열한 시가 넘어서 집에 도착했죠. 태백은 현관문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 신발을 벗는 동안 옆에서 지켜보더니 방까지 에스코트해 주었죠. 넌 정말 특별한 개구나. 제 말에 마치 알아들은 것처럼 태백이 꼬리를 살짝 흔들었어요. 데이빗이 주말에 또 놀러왔습니다. 이번에는 태백과 더 친해지고 싶다며 간식을 가져왔죠. 하지만 태백은 제 허락 없이는 받지 않았어요. 놀라운데? 데이빗이 말했습니다. 네 개가 널 주인으로 완전히 인정한 거야. 이제 넌 개에게 신뢰받는 사람이 됐다고. 그 말을 듣고 생각해보니 그랬습니다. 태백은 저를 완전히 신뢰하고 있었어요. 제 말이 아니면 어떤 것도 하지 않았죠. 비 오는 날에는 더 놀라웠습니다. 산책을 나가려는데 태백이 제 우산을 물어다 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우연인 줄 알았죠. 하지만 그 다음에도 비가 올 때마다 우산을 가져다 주었어요. 날씨를 읽을 줄 아는 건지 아니면 제가 필요한 걸 미리 알고 있는 건지 신기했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늦게까지 일하느라 저녁을 거르고 있었죠. 그때 태백이 자기 사료 그릇을 물고 와서 제 발치에 놓았어요. 마치 당신도 식사하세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데이빗은 말했습니다. 진돗개는 주인의 감정을 읽는다더니 정말이었나 봐. 맞는 말이었어요. 태백은 제 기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피곤한 날이면 조용히 제 곁을 지켰고 기분 좋은 날이면 더 활기차게 움직였어요. 제가 슬퍼할 때면 살며시 다가와 머리를 제 무릎에 기대기도 했죠. 이런 태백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충성심이 무엇인지를요. 그건 단순한 복종이 아니었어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었죠. 마이클이 떠난 후 처음으로 누군가와 진정한 교감을 나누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비록 그게 개와의 관계일지라도 제 마음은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었어요. 따뜻한 봄날이었습니다. 주말을 맞아 태백과 함께 뉴저지 근교 숲으로 산책을 나왔죠. 평소보다 더 깊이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태백은 늘 그렇듯 제 옆을 지켰습니다. 가끔 앞서 걸으면서도 뒤돌아 저를 확인했죠. 새소리가 들리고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비치는 모습이 너무 평화로웠어요. 좀 더 들어가 볼까? 제 말에 태백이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걸었죠. 숲이 점점 깊어졌어요. 나무들이 더 울창해지고 길도 좁아졌습니다. 처음 보는 풍경이었죠. 태백은 여전히 즐거워 보였어요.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핸드폰에서 신호가 사라졌어요. 지피에스도 작동하지 않았죠. 주변을 둘러보니 어느새 낯선 곳에 와 있었습니다.
이런 불안감이 밀려왔어요. 어느 쪽이 왔던 길인지 기억이 나지 않았죠. 나무들이 모두 비슷해 보였습니다. 태백의 행동이 달라졌어요. 갑자기 귀를 쫑긋 세우고 주변을 살피기 시작했죠. 무언가를 찾는 것 같았습니다. 태백아, 우리 길을 잃은 것 같아. 제 목소리에 불안감이 묻어났어요. 태백은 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앞으로 나섰습니다. 코를 땅에 대고 냄새를 맡기 시작했어요. 군견 시절의 훈련이 떠올랐죠. 하지만 과연 길을 찾을 수 있을까요? 태백이 특정 방향을 가리켰습니다. 저를 보더니 그쪽으로 가자는 듯 짧게 짖었어요. 태백이 짖는 건 처음이었죠. 그쪽으로 가자고? 제 물음에 태백이 다시 한번 짖었습니다. 다른 선택지가 없었어요. 태백을 따르기로 했죠. 태백은 신중하게 길을 찾아갔습니다. 가끔 멈춰서서 다시 냄새를 맡고 방향을 확인했어요. 마치 전문 추적견처럼 움직였죠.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숲이 조금씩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무들 사이로 익숙한 등산로가 보였어요. 태백아, 기쁨의 외침이 나왔습니다. 정말 길을 찾아낸 거예요. 태백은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죠. 그제서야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만약 태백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밤까지 숲을 헤매고 있었을 거예요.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 태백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정말 고마워. 태백은 제 품에 안겨 꼬리를 흔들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깨달았습니다. 이 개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는 걸요. 태백은 제 보호자였어요. 데이빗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이 개가 나를 지켜주고 있어. 데이빗은 놀란 눈으로 말했습니다. 진돗개의 충성심이 대단하다더니 정말이구나. 그날 이후로 태백을 보는 제 시선이 달라졌어요. 더 이상 제가 태백을 보살피는 게 아니었죠. 우리는 서로를 지키는 동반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 태백이 제 방 문 앞을 지키고 있는 소리가 들렸어요. 마치 안전하게 주무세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았죠. 이제는 제가 길을 잃은 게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히려 태백 덕분에 제가 찾고 있던 걸 발견한 것 같았어요. 진정한 신뢰와 동반자가 무엇인지를요. 그날은 보스턴 출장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태백을 데이빗에게 맡기고 싶었지만 태백이 제 곁을 떠나려 하지 않았어요. 결국 함께 가기로 했죠. 오후 회의가 끝나고 뉴저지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가볍게 내리던 눈이 점점 거세졌죠. 태백이 뒷좌석에서 불안한 듯 낑낑거렸습니다. 평소엔 차 안에서 조용한데 이상하게 안절부절 못했어요. 곧 집에 갈 거야. 제 말에도 태백은 계속 주변을 살폈습니다. 마치 뭔가를 예감한 것처럼요. 갑자기 차가 덜컹거리더니 멈춰섰어요. 시동이 꺼졌습니다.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죠. 핸드폰을 꺼내보니 신호도 잡히지 않았어요. 주변은 이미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폭설로 시야도 좋지 않았죠. 낯선 도로변에 멈춰선 차 안에서 불안감이 밀려왔어요. 태백의 행동이 갑자기 달라졌습니다. 귀를 쫑긋 세우고 낮은 소리로 으르렁거리기 시작했어요. 백미러로 보니 눈이 날카롭게 변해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여러 쌍의 눈이 빛나는 게 보였어요. 들개 무리였습니다. 차 주변을 서서히 에워싸고 있었죠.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들개는 보통 사람을 피한다고 들었는데 이 무리는 달랐습니다. 사나운 눈빛으로 차를 노려보고 있었죠. 진정해, 진정하자. 스스로에게 말했지만 손이 떨렸습니다. 차 안이 안전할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이 추위에 여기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태백이 갑자기 짖기 시작했어요. 평소에 조용한 모습이 아니었죠. 마치 들개들에게 경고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차에서 내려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도움을 찾으러 가야 했죠. 하지만 밖엔 들개 무리가 있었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차 문을 열었어요. 태백이 먼저 뛰어나갔습니다. 제 앞을 가로막고 선 채로 들개들을 향해 사나운 소리를 냈죠. 들개 중 가장 큰 놈이 앞으로 나섰어요. 리더인 듯 했습니다. 태백과 서로를 노려보며 으르렁거렸죠. 순간 리더격 들개가 태백을 향해 달려들었어요. 하지만 태백의 움직임이 더 빨랐습니다. 군견 시절의 훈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죠. 태백은 정확하게 리더 들개의 목덜미를 물었어요. 들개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다른 들개들도 잠시 주춤했죠. 저는 주변을 둘러보다 돌을 발견했어요. 들개들을 향해 던질 수 있는 건 이것뿐이었죠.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태백은 계속해서 들개들과 맞서 싸웠어요. 한 마리가 옆구리를 물려고 했지만 재빠르게 피해냈죠. 저는 돌을 던지며 태백을 도우려 했습니다. 싸움은 길게 이어졌어요. 태백이 지치기 시작했죠. 그때 리더 들개가 다시 한번 태백이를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태백은 마지막 힘을 모아 리더와 맞섰어요. 이번엔 더 세게 물었고 리더 들개는 크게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습니다. 리더가 도망가자 다른 들개들도 하나둘 사라졌어요. 하지만 태백의 다리에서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태백아. 달려가 안아보니 다리를 심하게 물린 상태였어요. 하지만 태백은 여전히 주변을 경계하고 있었죠. 도움을 찾아야 했습니다. 이대로는 태백이 위험했어요. 눈보라 속을 헤치고 걸었죠. 태백은 다친 상태에서도 절 보호하려 했습니다. 눈보라가 점점 더 거세졌습니다.
태백의 하얀 털에 피가 묻어나는 게 보였어요. 하지만 태백은 절 걱정하듯 자꾸 돌아보며 걸었죠. 조금만 더 가자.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추위와 공포, 그리고 태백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죠. 눈 속에서 희미한 불빛이 보였어요. 태백도 그걸 알아챘는지 갑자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다리를 절면서도 방향을 잃지 않았죠. 작은 오두막이었어요. 연기가 굴뚝에서 피어오르고 있었죠. 누군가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문을 세게 두드렸어요. 살려주세요. 제 외침에 잠시 후 문이 열렸습니다. 나이든 사냥꾼이었죠. 이런, 어서 들어오세요. 사냥꾼은 우리를 안으로 이끌었어요. 태백은 다친 상태에서도 먼저 오두막 안을 살폈습니다. 진돗개네요. 사냥꾼이 태백을 알아보고 말했습니다. 들개 무리를 만났나 봅니다. 이 근처에서 종종 출몰하곤 하죠. 태백의 상처를 살펴보니 다리를 깊게 물린 상태였어요. 사냥꾼은 구급상자를 꺼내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용감한 개군요. 보통 개였다면 들개 무리를 상대로 이렇게 버티지 못했을 겁니다. 사냥꾼의 말에 눈물이 났어요. 태백은 아픈 기색도 없이 가만히 치료를 받았습니다. 저를 걱정하듯 계속 쳐다보면서요. 그 눈빛이 마음을 아프게 했죠. 이 개는 제 목숨을 구했어요. 제 말에 사냥꾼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돗개는 그런 개죠. 주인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내놓습니다. 치료가 끝나고 태백의 상처를 붕대로 감쌌어요. 사냥꾼이 말했습니다. 이제 좀 쉬게 해주세요. 날이 밝으면 제가 마을까지 데려다 드리죠. 오두막 한켠에 담요를 깔고 누웠습니다. 태백은 다친 몸으로도 제 발치를 지켰어요. 잠들지 않고 계속 주변을 살폈죠. 이제 좀 쉬어. 제 말에도 태백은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군견 시절의 본능이 다시 살아난 걸까요? 밤이 깊어갔어요. 창밖으로 여전히 눈보라가 휘몰아쳤죠. 태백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쯤 어떻게 됐을까요? 마이클이 떠난 후 처음으로 누군가를 위해 이렇게 걱정했습니다. 태백의 상처가 낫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어요. 새벽이 되자 눈이 잠잠해졌습니다. 사냥꾼의 픽업트럭을 타고 마을로 향했어요. 태백은 여전히 절 지키듯 옆을 떠나지 않았죠. 동물병원에 도착했을 때 수의사가 놀랐습니다. 이 정도 부상을 입고도 이렇게 의식이 또렷하다니 놀랍네요. 엑스레이 결과 다행히 뼈는 다치지 않았어요. 하지만 꽤 깊은 상처였죠. 봉합수술이 필요했습니다. 수술실로 들어가는 태백을 보며 마음이 아팠어요. 기다리고 있을게. 제 말에 태백이 꼬리를 살짝 흔들었죠. 수술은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태백은 마취에서 깨어나자마자 저를 찾았어요. 아직 몽롱한 상태에서도 제 존재를 확인하려 했죠. 데이빗이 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사라, 정말 다행이다.
상황을 듣고는 태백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넌 정말 대단한 개구나. 회복실에서 태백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태백은 제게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어요. 제 삶의 이유가 되어 있었죠. 수의사가 말했습니다. 앞으로 몇 주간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제가 직접 돌보겠습니다. 이제는 제가 태백을 지켜야 할 차례였습니다. 태백이 저를 위해 목숨을 걸었듯이 저도 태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싶었어요. 태백의 회복은 예상보다 빨랐습니다. 수의사도 놀랄 정도였죠. 하지만 저는 더 놀라운 변화를 겪고 있었어요. 매일 아침 태백의 약을 챙기고 상처를 소독하고 산책을 도와주면서 제 마음도 조금씩 치유되고 있었습니다. 데이빗이 사무실에서 말했죠. 사라, 너 웃는 모습을 보니 좋다. 저도 느끼고 있었어요. 더 이상 차갑고 냉정한 변호사가 아닌 감정을 가진 사람으로 변하고 있다는 걸. 어느 날 태백의 서류를 정리하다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태백이는 한국의 진도에서 태어났다고 적혀 있었어요. 인터넷으로 진도를 찾아보기 시작했죠. 섬이었어요. 진돗개의 원산지라고 했습니다. 푸른 바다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곳이었죠. 태백아, 넌 저기서 태어났구나. 제 말에 태백이 귀를 쫑긋 세웠어요. 마치 고향을 기억하는 것처럼 보였죠. 진돗개에 대해 더 찾아보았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가진 개라고 했어요. 충성심과 용맹함으로 유명하다고 하더군요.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가 이 개를 선택한 게 아니라 태백이 나를 선택한 것 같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태백을 위해 한국을 찾아가야겠다고 생각했죠. 한국에 가볼까? 제 말에 태백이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요. 반려견과 함께하는 해외여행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필요한 서류도 많았고 절차도 복잡했죠. 하지만 이상하게 즐거웠습니다. 데이빗이 놀라서 물었어요. 정말 한국까지 가려고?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죠. 태백의 고향을 꼭 보고 싶어요. 태백을 데리고 비행기를 타기 위해선 특별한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크기에 맞는 이동장, 건강검진서, 각종 증명서들 하나하나 챙기면서 설렜어요. 로펌에서도 변화가 있었죠. 더 이상 밤늦게까지 일하지 않았어요. 정시에 퇴근해서 태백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휴가를 내고 싶습니다. 대표 변호사에게 말했을 때 오히려 반겼어요. 사라, 당신에겐 정말 필요한 시간일 것 같네요. 진도행 비행기표를 예매하면서 가슴이 뛰었습니다. 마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 같았어요. 태백과 함께 여행 준비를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변했는지를요. 이제는 일정표를 짜면서도 여유를 만들었고 즐거움을 기대할 줄 알게 됐죠. 진도에서 며칠 머물까? 태백의 목줄을 매만지며 물었어요. 태백은 늘 그렇듯 지혜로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죠. 진도에 대해 공부하면서 설레었습니다.
푸른 바다, 울창한 숲, 그리고 진돗개들의 고향. 태백이 자란 곳을 직접 볼 수 있다는 게 기대됐어요. 태백이 덕분에 나는 다시 살아가는 법을 배웠어. 잠들기 전 태백을 안으며 속삭였죠. 마이클이 떠난 후 닫아두었던 제 마음이 태백으로 인해 다시 열렸습니다. 이제는 감정을 표현하는 게 두렵지 않았어요. 데이빗이 공항까지 배웅하겠다고 했습니다. 사라, 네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나도 기쁘다. 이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태백과 함께하는 이 여행이 단순한 관광이 아닌 우리 둘의 특별한 이야기가 될 거예요. 진돗개의 충성심과 용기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졌습니다. 혹시 진도에 살고 계시거나 진도에 여행 가봤던 분들 계신가요? 태백이와 함께 가보면 좋을 만한 곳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추천으로 태백이의 첫 고향 방문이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의 감동 나누기 사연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감동 나누기에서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